와, 今日天気いいね。もう起きるよ。はちじよんじゅっぷんだよ。出勤だよ。일월 같은 경우는 와이프도 그렇고 저도 굉장히 일적으로 좀 정신이 없어가지고 둘 다 요즘은 계속 늦잠을 자고 있어요. 네, 안녕하세요. 노마드 켄입니다. 저는 지금 독일 베를린에서 살고 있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일본인 와이프와 일 년 전쯤에 결혼을 했고요. 일본인 와이프가 독일 베를린으로 발령이 나게 되면서 지금은 독일 베를린에서 살고 있습니다. 오늘 오후에 그 이탈리아 밀라노에 갈 예정이에요. 네, 헬스장 가려고 이제 밖에 나왔고요. 지금 길은 좀 빙판길이라서 위험하긴 한데 날씨가 진짜 좋아요. 약간 한국 겨울 추위랑도 굉장히 좀 많이 달라가지고 약간 으슬으슬하면서 약간 기분 나쁜 추위가 약간 독일인 것 같은데, 사실 이제 일 년 정도 지나고 나고 두 번째 맞는 독일 겨울이다 보니까 또 이제 적응이 돼요. 이제 나름 다이어트를 좀 시작했기 때문에 어, 점심 먹기 전에 운동 다녀와서 프로테인 먹어보려고 해요. 네, 점심 완성했고 어, 와이프가 아직 일을 하고 있어가지고 공항 가기 전까지 좀 일을 해야 돼가지고.
いやいや、あ、なんかすごい、なんか切ないよね、なんか。
それは切ない。なんかね、もうちょっとうまい方法ないのかな。
ね。
네, 저는 지금 베를린 공항에 도착을 했고요. 지금서부터 이제 라이언에어 타고서 밀라노로 향할 예정입니다. 항상 오는데 굉장히 베를린 공항이 깔끔해요. 인터넷으로 조사해보니까 이천이십 년도 어, 지어진 지 삼, 사 년밖에 안 됐더라고요. 굉장히 디자인도 깔끔하고 목조로 돼 있어가지고 굉장히 따뜻한 느낌이 항상 드는 것 같아요. 베를린 공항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그 파우치 같은 것도 준비돼 있어가지고 기내에 들어가는 액체 가져가기도 좋은 것 같아요. 베를린 공항에는 라운지가 없고 어, 이십삼 유로를 어, 카페에서 쓸 수 있는 바우처가 제공이 돼요. マフィンとかろくユーロで、お菓子がよんユーロとかで、バナナがいっこあたりいってんご、めちゃくちゃ高い。
와이프도 그렇고 저 같은 경우도 둘 다 priority pass가 있어가지고 사십육 유로, 응, 연주ろく유로 분네 샀는데 사실 그렇게 많진 않아요.
아, 紹介してみ。
한국 돈으로 한 육만 원어치 산 것 같은데 몇 개 없습니다. 네, 오늘도 역시 저희는 라이언에어를 타고 밀라노로 출발을 합니다. 약 편도 요금이 이십 유로밖에 안 했어요. 한국 돈으로 하면 삼만 오천 원 정도 하려나? 저희는 이탈리아 말펜사 공항에 도착했고요. 말펜사에서 밀라노 시내까지 가는데 한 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. 네, 저희는 무사히 잘 체크인을 했습니다. 방 보여드릴게요. 침대가 굉장히 커요. ね、モダンでいいよね。あと窓もちゃんとあって、日差しとかもちゃんと入りそうな感じですね。いいね。あ、金庫もあるね。金庫もあって、と冷蔵庫もあるっていう。あ、これ入ってる。でもこれは有料だけどね。화장실 같은 경우도 굉장히 모던하고 깔끔하게 잘 돼 있어요. 여기 변기도 따로 있고, 그리고 샤워실도 제대로 돼 있고 굉장히 깔끔한 것 같아요. 시티택스 같은 경우가 하루 일 박에 오 유로나 해요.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 박 정도 할 건데 둘이 합쳐서 이십 유로나 나왔어요. 이렇게 시티택스가 비싼 곳은 처음 와봅니다.
지금부터 슈퍼마켓에 가요. 물하고 맥주 살 거예요.
어, 이네 이네. 白白だね。めちゃくちゃ白い。なんかなんかかっこいいよねこれ。現実感あんまないよね。あと人がめちゃくちゃおる。